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한가위 특집으로 지금 시리즈로 200만원대부터 순차적으로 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차들은 1400만원대에서 1600만원대까지 이렇게 좀 8대를 선별을 해봤습니다. 차량 문의 주시기 전에는 차량 번호, 차량 이름, 차량 금액 요 세 가지는 꼭 기억해 두셨다가 전화를 주셔야 제가 빠르게 응대해 드립니다. 차가 많기 때문에 그냥 이 차요 저 차요 하면 제가 확인이 안 돼요. 바로바로. 예, 그렇기 때문에 꼭 그거는 명심해 두시고 그렇게 좀 알려주셔야 제가 좀 빠른 응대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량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매장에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만 바빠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제주도 울릉도까지 탁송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당근카는 수원역 뒤에 있는 도이치 오토월드 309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보실 차량은 K5 가솔린 노블레스 MX 차량이고요. 이 차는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는 별도의 수수료가 면제가 되고요. 할인도 해드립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70만원 할인해드립니다. 1420만원까지 70만원 할인해드리고 수수료가 면제가 되니까 일반 차에 비해서는 한 100만원 정도 싸게 사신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100만원 정도 싸게 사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소방차 불꽃이 지정사항으로 유도기관은 점검을 진행 중입니다.
이 차는 가지고 와서 그 엔진 피스톤 치는 소리가 좀 나가지고 110만원인가 들여서 그 엔진 보링을 했습니다.
자동차 전용문 아니고 자동문 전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상태는 최상급 자부하고 있고요. 썬루프도 있고 아주 깨끗한 차예요.
소방자동차 문과 분리되어야 하므로 자동문 작동이 안되면 관리 사무실로 연락 바랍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2.0 가솔린 차량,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감사합니다.
렌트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8월 9일 날 엔진 보링을 했고요. 16년식 99,000km 주행한 차량 1490만원에서 70만원 할인해드리고 수수료가 면제되는 차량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셔서 시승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보실 차량은 올뉴 카니발 11인승 럭셔리 차량입니다. 네, 16년식 17년형 모델이고요. 10만 킬로 주행한 키로수 짧은 차량입니다. 실내도 깨끗하고 외관도 깨끗한 올뉴 카니발 11인승 모델이고요. 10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1420만원이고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2.2 디젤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어요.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예, 완전 무사고 누유불량 없는 차량이고요. 보통 이런 승합차들이 용도 이력 있고 험한 차들이 많습니다. 근데 요거는 엄청 깨끗합니다. 1420만원입니다.
자, 폭스바겐 티구안 2.0 TDI 블루모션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예, 2000cc 디젤 차량입니다. 14년식 3만 킬로대. 예, 당근카에서 키로수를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14년식 3만 킬로대 주행한 티구안 2.0 디젤 차량이고요. 아주 뭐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전반적인 컨디션 아주 좋고요. 자, 휠 타이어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 겁니다. 예, 2000cc 디젤 차량이고요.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 송풍구 12V, 예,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다 들어가 있어요. 색상 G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빵원입니다. 10원도 없는 차량, 렌트 이력 없는 차량, 예, 깨끗한 완전 무사고. 자, 요 차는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14만 7천원, 예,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보험 이력 10원도 없는 아주 완전 무사고 차량 1450만원입니다. 자, BMW X3 2.0 디젤 xDrive 하이 모델입니다. 자, 색상은 이제 G색이고요. 2000cc 디젤 차량에 4륜구동 들어가 있는 뭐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고요. 예, 트윈터보 4륜 들어가 있는 2000cc 모델이고요. 13년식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조각 상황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10만 킬로대 주행한 1450만원짜리 차량입니다.
현재 지하 1층 사진 차량 속 부근 공용부 1열 주차로 인하여 많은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키 두 개 있고요. 뒤에 트렁크 공간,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주차하신 차주께서는 지금 즉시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동 메모리, 크루즈, 뒷자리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버튼식 스타트 버튼 다 있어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지하 1층 사진 차량 속 부근 공용부 1열 주차로 인하여 많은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렌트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주차하신 차주께서는 지금 즉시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 미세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능비는 49만원대 나오고 있고요. 예, 완전 무사고 차량 BMW X3 20D 4륜구동, 아주 뭐 연비도 좋고 주행 성능 뛰어난 차량 1450만원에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SE 차량이고요. 예, 2000cc 디젤 차량이죠. 자, 17년식 9만 5천 킬로죠. 17년식 9만 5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색상은 G색입니다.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G색하고 조금 다른데 아주 뭐 굉장히 예뻐요. 실제로 보시면. 그리고 2.0 디젤 17년식 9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뭐 루프 글라스가 엄청 시원하죠. 예, 패들 있고요. 크루즈 버튼, 예, 전동 시트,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어요. 자, 디스커버리 스포츠 9만 킬로 주행한 17년식 모델 보고 계십니다. 예, 렌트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뒤에 트렁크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예, 무사고 차량이에요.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 성능비는 30만원대 비교적 싸게 나오고 있습니다. 9만 킬로 주행한 차량, 디스커버리 스포츠 1690만원입니다. 닛산 맥시마 3500cc 플래티넘 차량이고요. 색상은 이제 군청색 계열로 보시면 됩니다. 16년식, 17년식 모델, 95,000km 주행한 3500cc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3500cc 닛산 엔진, 정평이 나 있는 닛산 엔진이에요. 95,000km 주행한 키 2개 있고요. 뭐 시트도 이렇게 아주 고급스러운 재질로 되어 있고요. 맥시마, 알티마 차량은 잘 아실 건데 맥시마는 조금 생소하죠. 예, 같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뭐 거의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선루프, 뭐 크루즈, 차선 이탈 뭐 다 들어가 있네요. 옵션 풀옵션 차량이네요. 예, 메모리, 예, 전동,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고요. 예, 보험 이력 10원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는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불량 없는 차량, 보험 이력 10원도 없는 차량. 예, 성능비는 49만원대 나오고 있고요. 자, around view까지 있는 닛산 맥시마 차량 1520만원입니다. 푸조 3008 모델이고요. 1.6 블루 HDI 알리르 모델입니다. 17년식 6만 킬로대 주행한, 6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 1500cc, 1600cc 디젤 차량이죠. 1590만원이고요. 아주 뭐 연비가 좋기로 소문나 있고요. 가성비가 좋기로 소문난 차량입니다. 1600cc 디젤 차량이고요. 6만 9천 킬로대 주행한 키로수 짧은 연식 좋은 차량이고요. 예, 이런 버튼들, 아주 조작 버튼들 굉장히 멋져요. 약간 뭐 슈퍼카 같은 그런 감성도 좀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파킹 버튼이라든지 뭐 예, 옵션도 좋네요. 뭐 메모리 전동 다 들어가 있고요. Around 후방 카메라 다 있고요. 색상도 예쁜 1인 신조 차량, 렌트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이쪽에 도어 쪽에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성능비는 뭐 21만원대 나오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590만원입니다.
자, 마지막 보실 차량 렉서스 GS350 이그제큐티브 차량이고요. 옵션 최고예요. 뭐 승차감도 좋고 부드럽고 또 이제 스포티한 느낌까지 두루두루 갖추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12년식 13년형 모델 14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 3500cc 가솔린 차량이고요. 자, 이그제큐티브 모델 안드로이드 올인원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예, 옵션 좋고 승차감 좋고 이게 이 버튼이 많이 있죠. <laughs> 이런 차들이 아주 승차감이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블랙박스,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옵션 다 들어가 있죠. 자, 뒷자리 조작 버튼들, 예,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뒷자리 쪽 모습입니다. 예. 자, 렉서스 GS 차량이고요. 예, 렌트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 앞쪽 교환은 두 개 있습니다. 자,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렉서스 GS 1600